안녕하세요, 동행인 여러분. 저희 약속한 시간보다 조금 늦었습니다. 제가 오늘 좀 되게 바빠가지고 이번에는 지난번과 다르게 조금 음, 그 신청을 많이 안 해주셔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 지난번에는 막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려가지고 아, 이번에도 댓글 많이 달릴 줄 알았는데 그렇게 테이프를 들은 세대가 없으신가 봐요. <laughs> 어쨌든 어, 이번에도 이제 좀 정성스럽게 댓글 달아주시고 그러신 분들 너무, 동행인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하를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저기, 자, 이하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행인 여러분. 이하입니다. 이번 행복드림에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어, 이게 제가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요. 아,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당첨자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행복드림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일 등은 썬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썬님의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씨 사랑해. 채원이, 이하, 아담이 예쁘게 커가는 모습 항상 앞으로도 평생 함께 봐줄게요. 송시리 가족이 이모에겐 너무 소중하고 함께 살아가는 제이의 가족이기에 소소한 카세트도 같이 추억하고 싶어요. 라고 작성해 주셨습니다. 우승 축하, 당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보자. 그러면 저희 아이들과 뭐 아내랑 저랑 재미있게 행복하게 들었던 요 그 테이프랑 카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걸 듣고 또 약간 행복에 젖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거 타고, 이거 들으면서 그냥 버스 타고 한 바퀴 도는 거 추천해요. 목적지가 그 그냥 불명확한 곳으로 해서 그냥 이거 들으면서 조금 살짝 가봤거든요. 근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듣고 가-, 제가 누렸던 행복 같이 조금 누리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아, 끼는 걸 좋아해요. 그러면 동행인 여러분들 안녕. 하나, 둘, 셋.
타들어가는 작은 불빛 속에 당신의 숨결 담겨있네. 조용히 녹아내린 시간들, 가족을 위한 사랑의 흔적. 빛을 내며 꺼져가는 양초, 어둠 속 길을 밝혀주네. 그 손길로 지켜낸 우리의 날들, 희생의 온기가 가슴을 적셔. 아버지의 불꽃은 꺼지지 않아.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 따뜻한 불빛이 세상을 비추네. 사랑으로 가득 찬 그 향기, 작은 몸짓으로 큰 빛을 내던 당신의 마음은 바다 같아. 희생의 노래를 우리는 기억해. 그 불꽃은 끝없이 빛날 거야. 새벽이 와도 꺼지지 않는 불빛, 당신의 사랑은 계속 흐르네. 가족의 미소로 다시 피어나는 양초의 불꽃이 우리를 감싸. 아버지의 불꽃은 꺼지지 않아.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 따뜻한 불빛이 세상을 비추네. 사랑으로 가득 찬 그 향기.